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한 대만 골라 프로모션과 중요 정보를 알려드리는 핵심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벤츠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 GLC300e 쿠페입니다. 이 차를 사야 하는 이유 핵심만 짚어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름다운 디자인. 벤츠의 쿠페형 SUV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높은 디자인 완성도를 자랑하는데요. 유려하게 내려오는 C필러 디자인이 보는 이로 하여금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둘째, 압도적인 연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풀 충전 시에 전기만으로 최대 31km까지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짧고 충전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면 최고의 연비를 자랑합니다. 셋째, 저해공 혜택. 저해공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혜택도 받을 수 있는데요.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서울을 기준으로 공영주차장 50% 할인, 남산 135 터널 혼잡 통행료 면제, 지하철 환승주차장 80% 할인, 환경 개선 부담금 전액 면제 등 다양한 혜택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벤츠 GLC의 하이브리드 모델 GLC300e 쿠페는 차량 가격 8,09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딜러사들 통틀어서 4월달 기준 최대 프로모션 400만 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원하시는 색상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블랙, 화이트, 그레이 색상 위주로 박쌤이 확보해놨습니다. 영상 보고 바로 문의 주시면 고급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PPF, 벤츠용품 탁송료까지 풀코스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박쌤은 전국 대리점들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차량 빠르게 출고가 가능합니다. 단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차량 외에도 국산차, 수입차 상관없이 모든 차종 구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중요정보 핵심 요약해드린 박쌤이었습니다.